아우 씨 무서워. <laughs> 이런 거는 하지 마세요. 뭐 주의해라 이런 것도 아니고 하지 마세요. 지난주에 타보고 바로 이어가지고 이번 주에 타보게 됐습니다. 381km, 총 운행시간은 10시간 44분 요 정도를 타고, 그리고 5일 동안 이제 만나는 사람들 보면 외장이 어떠냐라고 이제 물어봤었잖아. 근데 생각보다 이상하다는 사람이 많이 없었어.
그죠?
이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저희 어머니는 이쁘다 그랬고, 욕하지 마세요 엄마. <laughs> 그 다음에 뭐 주변 사람들도 이쁘게 생겼다, 귀엽게 생겼다, 옆에 모습들을 보고, 그리고 앞모습은 조금 이제 불호가 많았던 거, 말은 못하겠지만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애기들 보면은 이쁘면 이쁘다 하는데 못생기면 아 귀엽다 하는.
그런 느낌처럼 이렇게 얘기한 거고, 후미는 확실히 좀 이쁘다고 했었던 것 같아요, 대부분. 근데 디자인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개인적인 호불호의 영역이고 미적 감각의 영역이기 때문에, 근데 가면 갈수록 좀 적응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것도 금방 적응이 되는 느낌이에요, 이거. 일단 외장 디자인은 저는 빨리 적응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때는 아이오닉6를 뭐 계약하셨거나 계약할 예정이시거나 차량 결제하실 때 이렇게 겟차 오토캐시백만 이용을 하셔도 국내 최대 혜택입니다. 같은 조건 안에서 일시불로 풀옵션을 계약하셨다, 막 이거랑 똑같이 계약하셨다고 하면 138만 6,720원 캐시백 받으실 수 있어요. 카드사 혜택 플러스 겟차 혜택까지 해서 이렇게 받아가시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할부를 했다, 선납금 50% 그리고 60개월 이렇게 할부를 건다고 하면 68만 3,350원 캐시백 받으실 수가 있어요. 다른 데 가서 알아보셔도 이거보다 높게는 안 나오니까 여러분들 꼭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있고 신청하실 때 추천인의 블라인드 입력하시고 차량 출고까지 하시면 겟차에서 네이버 포인트로 전환해서 쓸 수 있는 겟차 포인트 10,000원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네 글자 쓰는데 10,000원이고 그럼 한 글자당 2,500원이잖아요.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하세요. 요새는 진짜 차 출고 빨리 되는 게 제일 싸게 사는 방법이에요. 신차 구매 요령을 지금 3년째 하고 있다 보니까 최고 조건이 아니면 이렇게 말씀을 못 드려요. 채널에 대한 이미지도 있고 업체도 믿을 만한 업체를 소개해 드려야 되고 하기 때문에 꼭 받으시기 바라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내장은 어때? 너가 보기에는, 우리 그때도 얘기했었지만 어떤지.
지난번에 저희가 베이지 톤을 탔었잖아요.
시승행사 갔을 때
네. 그전 영상에 여기 카드 보시면 있을 텐데 그 영상은 내장을 봤을 때 되게 싼마이?
아, 좀 싼티 났다.
친환경적인 요소를 많이 집어넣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중간에 그 얘기를 했었어요. 부직포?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섬유 느낌?
근데 만지는 거랑 보는 거랑 또 다르니까 지금 블랙톤을 봤을 때는 되게 한결 정돈해진 느낌을 많이 받아요.
맞아요. 똑같이 생각하고, 저는 아이오닉6라면 밝은 시트보다는 어두운 시트가 훨씬 더 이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Ambient light도 훨씬 이뻐 보여요.
맞아, 되게 이쁘고 도어까지 들어가가지고 원래는 인색했던 브랜드거든요. 현대자동차가 많이 좀 후해졌구나 라는 것도 느꼈고, 속도 감응형이나 과속했을 때 연동, 그것도 정말 밝게 반짝반짝 해주니까 좋더라고.
위화감 느껴지잖아요, 과속하면.
안 되겠다, 이건 잘못됐다, 골로 간다. 빨간색이 막 반짝거리니까. 하여튼 그랬던 것 같아요. 내장 디자인은 지금 한 4일째 보는데 이쁘다라기보다는 편해, 사용할 때. 이거 빼고. 예, 진짜 적응 안 돼. 적응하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첫 번째가 요거였거든요. 두 번째 공조랑 인포테인먼트 편한지,
아, 공조 인포테인먼트는 불편합니다. <laughs> 왜냐? 첫 번째는 뭐 핸들 열선, 공기청정 모드 이런 걸 다 한번 터치를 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또 조절을 해야 돼요.
통풍까지.
한국 사람들이 통풍 시트에 진심이거든요. 이렇게 터치를 해서 들어가야 되면 시선을 완벽하게 일로 꽂아야 돼요. 흘겨 보더라도 시선은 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열선 핸들도 너무 작아, 버튼이 너무 작고, 오프 버튼들도 뭐 이렇게 있긴 한데,
지금 이걸 눌러야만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 이걸 눌러야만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알 수 있어. 그리고 공기청정 모드 같은 경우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너무 작아요.
이걸 눌러야 돼요. 요걸 누른 다음 이걸?
이걸 누르고 이걸 눌러야 돼.
방금처럼 방향 조절 하다가도 잘못 누를 수도 있겠네요.
지금도 이거 눌러다 이거 눌렀잖아. 그리고 전기차는 에어컨이랑 히트 버튼이 따로 있거든요. 가동할 때 전기를 뽑아서 쓰기 때문에 주행거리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근데 이걸 끌 때도 여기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게, 그래서 필요 없을 때는 수동으로 끄고 켜기도 해야 되는데 이게 잘못된 거지. 나는 왜 이렇게 해뒀는지 모르겠어.
추가적으로 이게 셋업 버튼도 사라졌잖아요, 형.
셋업 버튼이 사라져가지고 즐겨찾기 버튼에다가 셋업 버튼을 할당해야 돼요. 셋업을 이걸로 쓰시려면. 물론 자율성을 준 건 좋지만 처음에 당황한다고. 세트 버튼이 없으니까. 나 당황했거든.
그리고 내장에서 세 번째, 디지털 사이드미러.
아, 디지털 사이드미러. 어땠어?
운전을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 5년, 10년 이상 하신 분들이라면 이거 적응하기 엄청 힘들어요. 평소에 주행 괜찮은데 급박한 상황, 막 끼어들어야 되거나 아니면 뭐 주차할 때 뭐 부딪힐 것 같거나 그런 특정한 상황이 있으면 사람이 자동적으로 여기부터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시선이 와요.
맞아. 그리고 거리감이 안 느껴져요. 이게 공간 감각이 사라지다 보니까 피디 동생이 얘기한 것처럼 급할 때는 이게 머릿속에 꼬여버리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굳이 넣어야 되나 싶어, 이거 옵션이니까. 물론 개발하신 노고나 이런 건 다 알겠지만 제가 구매자라면 저는 안 쓸 것 같아요. 아, 디지털 사이드미러 장점 하나 있다. 썬팅 진하게 해도 상관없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무조건 조용하지.
정차했을 때
공조 다 꺼봐.
38까지 떨어지는 거 저 처음 봐요.
38이면 절간도 이렇게 안 나와. <laughs> 22도 자동 공조에다 오토 1단계.
40이 말이 돼요?
근데 공조 켰는데도 되게 조용하네. 근데 이제 전기차다 보니까 조용하니까 외부 소음이 비교적 상대적으로 크게 들리잖아. 그래서 방음에 좀 신경을 많이 써. 왜냐면 너무 그 클레임이 많으니까. 지금 70.
56에서 58 사이고요. 뭐 하나 탁 밟으면 60으로 살짝 튀고.
요철 같은 거 밟으면 정말 조용한 편이에요. 또 하나가 이 썬루프 커버가 열려 있어요, 촬영 때문에. 그런데도 이 정도가 나온다는 건 썬루프 커버를 닫으면 더 조용하다는 거거든요. 이런 건 참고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약간 공도니까 가속 성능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요, 형님?
이게 일단 뭐 300마력이 넘죠. 마력수로 따지면 탈출 가속 구간이면 한 80에서 한 120 정도겠죠. 가장 많이 또 에코 모드로 달리실 테니까 에코 모드로 풀, 요 정도의 가속력. 에코인데도 전혀 뭐 불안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가속이 되게 부드러워요. 노멀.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난다, 에코랑. 그 다음에 이제 스포츠, 요 정도. 그리고 이제 My Style, 그러니까 EV 성능 튜너 업 롱 레인지부터는 들어가거든요. 엑셀 민감도, 출력, 그 다음에 상시 4륜을 쓸 건지 2륜을 쓸 건지, 그리고 브레이크 모드도 따로 가능해요, 설정이. 드라이브 모드를 길게 누르면, 지금은 My Drive 모드로 돼 있는데 길게 눌렀을 때 스노우랑 My Drive 모드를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나는 출력을 최대로 끌어올리고 싶고 엑셀 민감도는 그래도 컴포트하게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따로 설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자유도를 준 겁니다. 무조건 빡빡하게 이렇게 운전하는 게 아니라 선택을 할 수 있어요. 나만의 운전 스타일을 찾고 싶을 때 이렇게 쓰실 수가 있다는 점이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지금 My Style 모드가 엑셀은 부드럽게, 그리고 출력은 최대 상시 사륜으로 되어 있거든.
이게 그냥 스포츠보다 훨씬 부드럽게 쭉 치고 올라가네요.
그래서 그 느낌이 달라. 그동안 전기차의 스포츠는 너무 부담스러워. 왜냐면 진짜 팍 튀어나가잖아. 여튼 이렇게 돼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별로 가속력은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브레이크 얘기를 할 건데, 저는 아이오닉6에서 가장 인상 깊은 점 중에 하나가 브레이크입니다. 우리가 물리 브레이크, 디스크를 패드로 잡는 이런 느낌을 정말 잘 구현해 놨다고 생각을 해요. 회생제동에 대한 단계에 대한 그런 감속도 이질감 없이, 울컥임 없이 정말 세팅에 신경을 좀 많이 썼구나를 느꼈거든요. 실제로 느껴보시면 그래요. 그래서 지금도 내리막길 갈 때는 웬만하면은 이제 회생제동을 써버릇 했거든요. Max로 이렇게 당기고 있으면 처음에 회생제동이 시작할 때부터 감속을 끝낼 때까지 감속에 대한 불안감이라든지 불쾌함 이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섰을 때 0, 1, 2, 3, i페달 4개에다가 오토 1, 2, 3단계 총 7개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할 수가 있고, i페달 모드도 저는 좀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떼는 만큼 감속이 되는데 정말 그 주행거리를 많이 늘리면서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제원상으로는 4륜에 20인치 타이어를 하면 424km인가가 인증 주행거리거든. 아침에 했을 때 100% 충전을 했는데 448km 나왔어. 그리고 지금 90% 남았는데 372km. 너무 많이 밟았지. 이게 제가 운전할 때 최고 전비가 7.2인가 나왔거든요. 막히는 고속도로 구간에서. 근데 그게 아마 서울 출퇴근 그거랑 비슷할 거야. 이제 77.6kW인가 이게 배터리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럼 이론상 500km 이상 간다는 소리지. 5일 동안 타면서 충전을 한 2번 했나? 좋더라고요. 완속 충전기로 충전을 했는데 지금까지 충전한 게 2만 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완속이든 급속이든 뭐 일단 충전만 할 수 있다면 내 지갑에 도움이 되고 가계경제에 도움이 되면서 탈 수 있는 차량 같아요. 그리고 이런 내리막 내려갈 때는 웬만하면 이제 회생제동 켜고 내려가세요. i페달 모드로 이렇게 해서.
이게 i페달 모드로 하면 내리막도 엑셀을 밟아야 내려가잖아요.
그리고 엄청 경사진 곳에서도 잘 서 있어요. <laughs> i페달 모드로 하면. 그리고 이런 게 싫다 그러면 왼쪽 paddle shift만 이렇게 쭉 당기고 계시면 속도가 줄어드니까. 물리 브레이크를 계속 사용하면 과열되잖아요. 브레이크 성능에 영향이 있으니까 회생제동을 통해서 이렇게 하시면 주행거리도 늘리고 배터리도 충전하고 일석이조입니다. 일석이조. 그리고 버튼 조작 편의성? 이거 한번 해볼까? 이게 난 이거 왜 통일을 잘 안 하는지 모르겠어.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하니까 적응이 안 돼. 앞으로는 하나로 좀 통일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길게 눌러서 활성화되는 버튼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점점. 요런 거는 좀 따로 매뉴얼을 제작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점점 더 늘어나는 추세이기 때문에. 여기 오토 홀드 버튼 3초 이상 누르면 브레이크 클리닝 시스템이 켜지거든요. 여러분들이 세차를 하신다거나 비가 왔다거나 녹이 발생할 수 있어요, 디스크에. 그런 녹도 없애주고요. 3초 이상 누르고 계시면 꺼집니다. 그래서 원할 때 그냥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게 플라스틱 잡소리가 없어. 너무 좋아. 도어 트림이나 이런 데도 날법하거든? 근데 진짜 이 갈고 만든 것 같아. 더 이상 클레임을 받지 않겠다. 또 하나 그 알루미늄 작은 건데 여기에 손 댈 수 있어 좋아. 반응성도 되게 좋아요. 화면으로 나가겠지만 누르는 반응성, 뭐 검색되는 반응성, 취소하는 거, 이런 반응 속도가 되게 좋기 때문에 뭐 추후에 업데이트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까지는 되게 빠른 편입니다, 확실히. 그리고 고속도로에 들어왔기 때문에 아까 전에 물어봤던 반자율주행
보통 테슬라가 제일 유명한 게
FSD가 가장 유명한데요. 그게 뭐 자동으로 진출입로를 빠지는 게 메리트잖아요, FSD 자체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갈 때는 똑같아요.
그 다음에 HDA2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옆에 차량이 반쯤 거쳤을 때, 그러니까 50% 정도 걸쳤을 때부터 반응을 하더라고. HDA1이었을 때는 한 75% 넘어왔을 때 반응을 했거든.
맞아요. 그래서 무서웠어요.
되게 안정감 있게 반응을 해주고요. 자동 차선 변경도 조건이 완전히 맞을 때 이렇게 원터치로 이렇게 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다 뜹니다. 그리고 이 변경되는 속도도 좀 빨라졌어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이런 것들도 4단계로 조절 가능해요. 2단계, 3단계 정도 놓는 걸 추천드리고, 지금 100km인데 막 깜빡거리거든요. 이게 깜빡거리고 좀 이따 보면 마이너스 표시가 떠요. 그게 뜨면 이 속도 조절하는 toggle을 내리고 있으면 그 속도로 자동으로 맞춰줘. 이렇게 파란색으로 뜨면 이제 자동으로 맞춰준다는 거지. 스마트 센스 넣으시면은 진출입로나 혹은 곡선로에서 자동으로 좀 속도를 줄여주는 그런 것도 있어요. 자, 여기가 이제 천안 IC 상행은 좀 세거든요. 하행 상행 좀 세요. 이렇게. 오!
Oh my God.
아직 완벽하게 돌아나가지 못했다. 예. 지금 이제 이른 나이에 하여튼 속도는 줄여주지만 이게 켜지면 이게 참 요대 톨게이트 여기 한번 나가볼게요. 자, 이렇게 딱 하고, 아우 씨 무서워. <laughs> 안 돼. 아직 이거는 OTA로 어차피 다 싸줄 수 있기 때문에 추후에 좀 디테일하게 잡아줘야 돼. 이거는 믿고 톨게이트를 통과한다던가 뭐 JC나 이런 데를 이제 이런 데 안 돼. 그런데 <laughs> 테슬라가 잘 돼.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 무조건 좋다 그러고 이제 만약에 톨게이트 빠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고 나면 화재도 나고 하면 안 되니까 이런 거는 하지 마세요. 뭐 주의해라 이런 것도 아니고 하지 마세요. 현대자동차 연구원도 아니고 우리가. 또 하나 뭐 좀 인상 깊었던 거는 뭐 오토 상향등, 한 번에 상향등이 켜지고 한 번에 꺼지고가 아니라 부분적으로 꺼졌다 켜졌다 하는 게 원래는 G80, GV80 뭐 이런 데만 들어갔던 건데 넣어줬어요. 근데 한 가지 뭐 그 기능은 좋지만 이게 상향등을 켜면 하향 상향 사이에 검정색 줄이 생겨요. 이 차 자체가 잘못 만든 건 아닌데 그게 좀 이어졌으면 좋았을 텐데 은근히 신경 쓰이더라고요. 시승기를 찍을 때마다 가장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어쨌든 재화를 지불하고 물건을 사는 거잖아. 그거에 대한 이제 효용 가치가 있을까가 가장 중요하거든. 가격을 딱 보자면 어떨까, 이게 효용 가치가 있을까라는 측면을 이제 생각해 보면 풀옵션이 아니더라도 좀 절충을 해서 사시면은 난 있을 것 같거든. 충분히. 근데 아이오닉6가 가격표를 진짜 희한하게 만들어 놨어요. 트림하고 트림 사이에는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 그리고 거기에 넣을 수 있는 옵션을 두 개 묶어서 약간 싸게 다음 트림을 구성해놨어. 그러니까 계속 올라가게 해놨어. 딜레마가 좀 크고, 좀 센 분들 같은 경우는 고민 안 하고 나라면 그냥 바로 위로 올라갈 것 같아. 어차피 상세를 시켜주니까. 그리고 전기차 보조금은 일단은 지금 보급 때문에 주고 있는데 매해 줄어들 겁니다. 그래서 빨리 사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승자라고 볼 수가 있죠.
승차감을 많은 영상에서 보셨을 텐데 부드러운 승차감이 아니고요, 좀 탄탄한 승차감입니다. 요즘은 물렁한 승차감을 좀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좀 멀미 난다 뭐 이런 분들도 많고, 약간 탄탄하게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탄탄하다고 해서 딱딱했어?
아니요, 전혀요, 전혀.
우리 PD 동생은 물렁한 걸 좋아해요.
맞아요.
완전 이제 그 컴포트. 뭐 G90 타면 진짜 그냥 환장해 잘 것 같은데 <laughs> 그만큼 이제 물렁한 걸 좋아하는 친구인데도 이렇게 기분 나쁘거나 불쾌하지 않았다라고 알아주시면 되고, 저는 절충을 잘했다고 봅니다. 컴포트함과 탄탄함의 절충을 잘한 딱 그런 서스펜션 느낌이고, 그로 인해서 승차감도 좋고, 회생제동을 걸었을 때도 급격하게 속도가 변할 때, 그럴 때 좀 부드럽게 좀 세팅을 해놓다 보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갑자기 바뀌는 걸 많이 없애놔가지고.
맞아요.
코너를 돌아볼게요. 너무 빡빡하진 않게 스포츠 모드에 넣고 예를 들어서 돌아보면 확실히 탄탄하기 때문에 뭐 아래 위가 따로 논다든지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조향에 대한 이질감도 많이 없어요. 지금 왼쪽으로 꺾었다가 바로 오른쪽으로 꺾는데 하중 이동 자체가 정말 빠릿빠릿해요. 평범한 사람들은 안정적으로 돌아 나간다고 느끼실 거예요. 저도 그렇고. 여기도 좀 코너가 센데 붙어서 돌아나가고 중간에 도로가 좋지 않을 때도 자세를 잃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국산차 코너링이라고 믿을 수가 없다, 이거는. 일단은 무게중심 자체가 낮고 세팅을 진짜 잘 해놓은 것 같아, 이거. 서스펜션도 탄탄하다 보니까 울컹울컹 막 그런 것 아예 없잖아. 뭐 중간에 이렇게 해도 그냥 딱 거기서 끝이잖아.
Oh my God.
핸들을 원 상태로 돌렸을 때 잔 떨림이라든지 잔 울컥거림 이런 게 아예 없어요.
바로 딱 잡아버려요.
이렇게
와.
종합적으로 잘 만들었어.
전체적으로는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70점.
감점 요소는?
디자인 그거 빼고는 난 다 만족해. 내가 좋아하는 그런 승차감이고, 버튼들도 뭐 아쉬운 점은 있지만 넉넉히 2주 정도 더 타보면 다 적응할 것 같고, 성능도 만족해요. 충전비 싸고 실내 공간 뭐 지금 <laughs> 사진 하나 나갈 텐데 여기 뭐 앉아있는 거 나갈 거예요. 그만큼 그랜저보다 넓고 헤드룸 같은 것도 그것도 감점 요소겠다. 좀 높은 거, 그리고 등받이 각도가 약간 세워져 있는 걸 제외하고는 저는 만족합니다. 오늘은 저번 주에 이어서 시승 행사에 이어서 아이오닉6 시승기를 찍어봤는데요. 언제나 말씀드리듯이 저희는 전문가가 아니고 그냥 일반인의 입장에서 주관적으로 물어뜯지 마시고 그냥 느낀 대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남자 둘이 타가지고 여러분들 많은 고민하실 텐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계약하신 분들은 캐시백 꼭 받으시고, 그리고 계약하신 분들은 또 양품 받으셨으면 좋겠고, 잘 계약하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